scout 친구들 안녕. 오늘은 우리 가족의 관계를 알아보고 나의 존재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가계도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까요? 가계도란 가족의 구성원 간의 관계를 빠르게 알아볼 수 있는 그림입니다. 자료에서는 친가, 외가로 가계도를 나눠서 그리도록 되어 있는데 이는 각각 아버지와 어머니의 가족 관계를 뜻하는 것입니다. 각자 한번 빈칸에 우리 가족의 이름과 나이를 채워볼까요? 친가와 외가에서 호칭의 가장 큰 차이는 아버지, 어머니, 형제들의 호칭이 다르다는 것인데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왼편에 친가 가계도를 살펴보면 아버지의 여자 형제를 고모라고 하고 남자 형제는 큰아버지, 작은아버지라고 나와 있죠. 반면에 오른편 외가 가계도를 보면 어머니의 여자 형제는 이모, 남자 형제는 외삼촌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러한 차이점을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면서 빈칸을 채워봅시다. 그럼 우리 컵스카우트 친구들의 가족들 이름을 잘 채워나가고 있나요? 자료에서 각 호칭이 적힌 네모칸들의 위치가 사실 다 뜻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건 촌수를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가계도를 그린 것인데요. 내 이름을 적는 칸 옆에 사촌들이 표시되어 있죠? 왜 사촌이라고 부르는 걸까요? 촌수를 세는 규칙은 부모님의 경우 일 촌이 더해지고 형제 자매들의 경우 이 촌이 더해지게 됩니다. 그럼 이모의 자녀인 이종 사촌은 몇 촌이 되는 걸까요? 우선 이모는 어머니의 형제이므로 일 촌 더하기 이 촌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모의 자녀이기 때문에 일 촌이 더해져서 총 사 촌이 되고 따라서 이모의 자녀는 이종 사촌이라고 부르게 되는 겁니다. 이제 호칭을 왜 사촌이라고 하는지 잘 이해가 가죠? 다음으로는 우리 가족의 기념일과 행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대표적인 가족 기념일로는 가족 구성원들의 생일이 있을 수 있겠죠? 컵스카우트 친구들 가족의 생일을 모두 알고 있나요? 이번 기회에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형제들의 생일에 대해 알아보고 이를 scout 교본에 적어보도록 합시다. 그럼 앞으로 가족 구성원의 생일이 되면 모두 축하해 줄 수 있겠죠? 가족들의 생일 말고 또 우리 가족의 행사나 기념일에 무엇이 있을 수 있을까요? 부모님의 결혼기념일 모두 알고 있나요? 또 뭐가 있을 수 있을까요? 컵스카우트 친구들이 오월에 가장 기다리는 어린이날, 그리고 어버이날이 있을 수 있겠죠?
이 외에도 가족 모두가 함께하는 가족회의가 매주 혹은 매달 있을 수 있고 친척들이 모두 모이는 특별한 날도 많이 있겠죠? 각 달마다 우리 가족 구성원이 함께하는 기념일, 행사가 무엇이 있을지 계획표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지금까지 대장님과 우리 가족의 관계를 알아보고 가족 기념일을 알아보았습니다. 가족의 구성원 간의 관계를 빠르게 알아볼 수 있는 그림인 가계도, 또 가족 구성원의 생일과 우리 가족만의 기념일을 기억하며 나의 존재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지금부터 우리 가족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직접 만들어보는 깜짝 이벤트를 준비해볼까요? 오늘의 미션은 컵스카우트 친구들의 정성이 담긴 우리 가족을 위한 선물을 만들어보고 대장님께 여러분들이 직접 준비한 선물 사진을 보내주면 됩니다.